네, 비행장 뭐 Hummel로 하기에는 좀 편하죠. 자, 공방이니만큼 자주포가 2대 이상이면, 특히 지금 적팀처럼 에프비304랑 Hummel 같은 경우는 모르겠는데 수팔 Hummel 둘 다 장거리 자주포죠. 이럴 경우에 보통 어떻게 하냐면요, 아군 수팔이 가는 쪽의 반대 방향으로 내 Hummel이 가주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나서 Hummel이, 아니 그러니까 수팔이 그쪽에 맡은 라인을 그냥 믿으면 됩니다. 못 맞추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일단 그게 가장 이상적인 라인이에요. 자, 일단 근데 수팔을 보니까 되게 위에 있죠. 위에 있으면 얘가 아래로 내려가는지 위로 올라가는지만 봐주면 됩니다. 자, 위에 있는데 불구하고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이 보이죠? 아래로 가서 박렬하겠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저도 굳이 아래에 있지만 위로 올라가는 걸 채택하는 게 더 좋다는 거예요. 이게 사전에 뭐 마리는 나눠져 있다면 제가 아래로 가고 율케님이 위로 올라가는 게 맞겠지만, 전술상으로는 뭐 시작하자마자 어차피 전투가 붙는 게 아니잖아요. 게다가 이거는 지금 경전차가 없는 게임이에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다 중전차랑, 네, 올중전이에요. 네, 올중, 네, 올, 아, 맨 위에 떼사서 했구나. 네, 중전에다가 다 구축이다 보니까 빨리 붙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자주포는 되게 느긋하게 지금 박렬을 해도 된다는 소리예요. 오히려 적이 급할 거예요. 적이 먼저 스팟을 하면 에프비304가 쏘겠죠. 그런 라인이 될 겁니다. 자, 그죠? 자, 최초 스팟 됐습니다. 자, 석풀님, 자, 에프비304 이응 키역 하신 거 보니까 벌써 라인이 정해지신 거죠. 자, 박렬의 준비가 다 됐습니다. 자, 거리를 볼까요? 499m. 자, 제가 여기에서 잡을까 아니면 여기로 숨을까 둘 중에 하나인데 약간 거리가 애매하거든요. 8탑이니까 6탑 이하면 그냥 여기 있어도 돼요. 네, 시야 범위니까. 일단 조금 불안하니까 여기에서 잡기도 할 거예요. 자, 슬슬 이제 전투에 불이 붙기 시작하죠. 이제 쏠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자, 뻥 뚫려있는 이 전차가 한 대 보였죠? 방금? 이 T34입니다. 자, 하지만, 자, 이렇게, 요 앞에 있는 요 아군 티거가 죽으면 요 위치는 약간 그렇게 좋은 위치가 아니게 돼요. 네, 그죠? 움직이죠? 이렇게 되면 움직였을 때 해야 되는데 아군 티거가 여기 있기 때문에 이게 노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적 근처에 포탄이 맞았죠? 너무 정면 맞은 것 같아요. 살짝 더 뒤로 했어야 되는데. 그리고 여기 야티 입장에서 지금 쏠 수가 있는 부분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야티 같은 경우에 한 요쪽 돌려주면 맞긴 맞아요. 맞긴 맞는데 명중률은 한 40% 정도 된다고 보고 있고요. 여기가 더 명중 자체는 높습니다. 근데 여기는 티거의 시체에 맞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걸 조심해야 되고요. 자, 티거부터 노리죠. 아, 네, 그죠? 자, 봐요. 약간 저각이니까 티거에 맞죠? 좀 더 뒤로 노렸는데. 여기가 오르막길이구나. 여기가 약간 더 뒤로 해야 되겠네요. 이쪽 한 여기. 여기를 해야지 여기 맞겠네. 자, 아군이 지금 약간 오래 못 버티거든요. 지금 적 한 명도 안 죽었습니다. 자, 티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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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궤도 끊겼죠, 이 친구? 자, 통쾌하게 뚫었습니다. 자, 그렇게 큰 데미지는 아니에요. 자, 전면 맞았으니까 나오는 데미지 350입니다. 상탄을 맞으면 데미지는 비교할 수 없어요. 자, 아군 T34 오면서 일단 라인은 지켜지고 있습니다. 아군이 많이 불리하긴 해요. 자, 이 T34 지금 네, 공격 라인이 괜찮죠? 자, 이 T29 들어가나요? 자, 들어가지 않아도 됩니다. 자, 요쯤 노려주면 돼요. 자, 그죠? 맞죠? 네. 지금 여기가 오르막길이라 가지고 여기가 씹힌 거 봤기 때문에 훨씬 더 뒤로 맞았는데, 네, 여기 맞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것도 전면 맞은 거예요. 상탄이 아닙니다. 자, 일단 이번 판은 지는 것 같아요. 최대한 버텨봅시다. 자, 이거는 티거가 너무 옆에 있죠? 이거 아까 내밀막길인 거 확인했을까? 한 요쯤 노려줘도 됩니다. 훨씬 더 뒤로 노려줘도 돼요. 자, 요 앞에 T9 시체에 씹혔죠? 네, 요 T9 시체를 계산하지 못한, 네, 제 불찰이네요. 네, 상당히 뒤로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앞에 씹혔죠? 이렇게 되면 여기 옆에 있는 T34를 노리는 게 더 명중률은 낮을 수도 있어요. 훨씬 더 뒤로 갈까? 이거 애매한데? 한 여기 노려야 되나? 자, 근데 이 티거는 지금 플레이하는 게 걸릴 것 같아요. 오히려 이 T34가 좀 아니다, 그냥 잡자. 잡죠? 자, 이번엔 정직하게 오네요. 이럴 때 안 따라주네요. 자, 야티 여기 보면 뚫려있죠? 자, 이거는 좀 궤도가 나간 건가요? 너무 너무 쏘기 편하라고 줬는데 지금. 그죠? 자, 주무세요, 월드탱크님. 자, 저쪽 막았네요? 어? 뭐야? 아까 아군이 압도적으로 불리한 것 같은데 언제 상황이 이렇게 됐나요? 자, 여기 그냥 쏘면 돼요. 죽어요. 자, 네, 데미지 한 300점 입었죠? 죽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네, 나머지 적들은 네, 요 나스오르는 아마 공략이 안 될 것 같고요. 이제 된다는 게 네, 일스 정도인데, 자, 일스를 쏠까요? 아니면 야티를 마무리할까요? 야티 마무리할 시간 될 것 같거든요. 아, 자, 근데 좀 후달리죠. 자, 이러면 좀, 아, 못 쏘겠네요. 약간 감샷을 한 여기 쏴볼만도 한데 지금 한 발 한 발이 좀 중요한 순간이라 가지고. 자, 봉레인들도 얼굴 못 꺼내죠. 자, 지금 박렬할 시간도 없어요. 오케이. 자, 수팔이 잡아줬네요. 수팔 각이 나왔죠? 이러면 지금 피가 좀 많은 IS가 머리를 꺼낼 텐데 아마 요쪽에 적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더 뒤에 있네요. 더 뒤에 에프비 304, 에프비 304, 에프비 304, 에프비 304, 에프비 304. 자, 못 올라가죠. 오케이. 표적 처리 확인. 자, 스플래시 데미지로 죽였죠. 자, 에프비 304를 잡은 건 꽤 수확이에요. 그러면 여기 이제 싸우는 IS들이 고통을 덜 받죠. 수박어의 최종 스파 어디라고요? 어디? 자, 여기 놓을까요? 아니면 여기 놓을까요? 지금 선택지가 좀 많은데 이거를 아군의 힘으로 못 잡겠죠? 내가 노리고 있을게요. 이거 근데 수파리 속에 되게 괜찮은 각도거든요? 이거 내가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수파리 속에 좋아요. 아, 근데 수파리 빗나갔죠? 이거 이렇게 맞춰볼까? 맞을 것 같은데. 더 알아서 좋은 대로 나와주고 있죠? 아, 오케이. 자, 그죠? 들어가죠? 이거 너무, 자, 명중률 한 40% 정도 됐는데 맞았네요. 자, AC46. 이거 게임 모르게 됐어요. 이렇게 되면. 자, 수팔 잡아줬어? 자, 여기 수이로이? 이렇게 되면, 역전이에요? 적 이제 못 옵니다. 아군이 가기도 힘들 상황이지만 적도 못 와요. 이렇게 되면. 자, 아까는 시작하자마자 아군 8티어가 4대나 죽어가지고, 아직 좀만 더. 오케이. 아, 자, 옆에 박네요. 너무 너무 크게 가네. 여기가 내리막길이죠, 생각해보니까.
자, 복래현님, 네, 그쪽 조심하시고요. 저 거기 안 보고 있으니까, 네, 잘 그냥 알아서 살아남으세요. 일단 수위로 보고 있습니다. 아, 일단 에메 보고 있습니다. 에메 빼죠. 오케이, 나이스 샷. 오, 역전이네요, 이거. 자, Hummel. 자, 아니, 굳이 무리하지 마세요. 이거 내가 칠게요. 내가 칠게요. 내가 칠게. 이거 수팔도 칠 수 있어요. 저 뒤에 수이로이 보이는데 저 수이로이 무시할게요. 아, 아니다. 수팔이 잡아줬네. 오케이, 수이로이. 수이로이. 자, IS nice shot. 아, IS 샤샤. 어? 야, 야, 야. 아, IS 지금 성급했어요. 성급했어. 오케이, 끝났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IS 마무리해주세요. 자, 역전승입니다. 오우. 자, 근래 한 자주포 판 중에서 가장 멋있는 판 나온 것 같네요. 자, 이거 이렇게 이기네. 자, 수팔하고 나이스 콤비였죠. 자, 괜찮았어요. IS도 네, 활약 좋았고요. 수팔하고 저하고 좀 딜을 잘 나눴죠. 수팔이 훨씬 더 딜도 많이 했네요. 야, 좋다.